자, y는 x분의 일이라는 게 있고 b좌표 줬고요. a좌표는 확정되어 있습니다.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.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된다라는 건데 이거를 a, a분의 일로 준 상태다. 맞죠? 그럼 직선을 생각해서 요 x절편을 일단 따져줘야 우리가 넓이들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직선식을 구하게 되면 x절편도 알 수 있고 y절편도 알 수 있으니까 뭐 a 가지고 다 표현할 수 있는 상태가 될 거다. 맞나요? 자, 직선식 구해보면 y는 a 플러스 일분의 a분의 일 플러스 일 x 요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이 지난다 할게.
A 플러스 일분의 A분의 일 플러스 A
이렇게 쓰면 직선의 방정식은 완성이 됐다. 자, 그럼 기울기가 보기 싫으니까 분자 분모에 a를 슬쩍 곱할 건데 a에 a 플러스 일분의 일 플러스 a라 쓸 수 있겠죠? 약분되어 가지고 a분의 일밖에 안 돼. 그렇다면 직선식이 y는 a분의 일 엑스 더하기 a분의 일 빼기 일로서 정리가 됩니다.
A분의
그죠? 그럼 y절편이라는 것은 얘로 확정이 됐다라는 뜻이겠고 x절편을 따져야 되니까 어, y에 영 넣었을 때 이 y절편이 넘어가게 되면 일 빼기 a분의 일 이라는 것은 a분의 일엑스.
A A
그래서 x좌표라는 것은 a 빼기 일, x절편이 a 빼기 일.
음
그럼 p좌표라고 하는 것이 a 빼기 일, 영이다. q좌표라는 것은 영, a분의 일 빼기 일 이런 형태가 갖춰졌다라는 뜻입니다. 그러면 에스 원 오피큐 요 작은 거네요. 작은 거 넓이는
A 마이너스 일 곱하기
이분의 일에 a분의 일 빼기 일 곱하기 a 빼기 일.
A 마이너스
정리할까? 전개하면 좋은 게 나오나? 전개해보자 그냥.
일
어, 일 빼기 a 빼기 a분의 일 더하기 일.
이 일 이
자, 이렇게 전개가 됐어요. 에스 투는 자, 높이는 뭐야?
A분의
a분의 일. 자, 요만큼 길이가 a였단 말이지.
A 저희가 A A
요만큼 길이가 a, 요만큼 길이가 요거 a에서 이걸 뺄 거야.
A 마이너스
그럼 일이란 뜻인 겁니다.
일
위에는 a분의 일. 그래서 에스 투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a분의 일일 거니까 이에이분의 일.
A분의 일
<clears throat> 더하지? 풀어 쓸까요? 일 빼기 이분의 이, 이분의 a 빼기 이에이분의 일.
A
뭐 하자고?
아 A 마이너스 이 A 그러게요.
더하자. 더하면 없어지네. 없어지면 이상한데. 잘못 쓴 거 있나? G 마이너스 a분의 일, G 마이너스 A 이렇게 곱한 거 일, 이렇게 곱한 일 맞는데. 다시 높이. 어이? 희한하네.
뭐 잘못 쓴 거 있는 것 같은데. A에서 저걸 빼면 일, X절편 맞죠? Y절편, 아! Y절편 잘못했네. 여기 Y절편, 이거 길이는 양수, 이 부분, 이 좌표가 양수의 음수야.
음,
음수잖아. 그럼 이걸 그대로 길이라 쓰면 돼요? 안 돼요?
안 돼요.
안 돼요. 그래서 이거 부호를 바꿔줘야 된다는 뜻인 거야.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됐어. 따라서
이분의
<clears throat> 더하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분의 A 더하기 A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.
A분의
최소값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최소값 이 루트 이분의 일 약분해서 루트 이 이렇게 정리가 되죠.
이분의
그래서 전체적인 최소는 루트 이에서 일을 뺀 게 최소값이다 라고 할 수 있겠네. 오 번.